자, 마지막 뭐냐? 여러분들 아까 전에 가져간 D 드라이브에 유연규에 사강의실에 씨엔씨 밀링 머신센터에 아, 가공캠 프로그래밍의 configuration 요거 있죠?
네.
들어갑니다. 가져갔잖아요.
네.
그리고 컨트롤 A, 그리고 컨트롤 C, C 됐죠?
네.
이걸 어디다 넣느냐? 컴퓨터에. 천천히 따라 해보세요. C 드라이브에, 그리고 사용자에, 사용자에, 그리고 administrator에, administrator 들어왔죠?
네.
그리고 내 문서에, 그리고 마캠, i 마캠 X seven에 들어와 보시면 configuration 나오죠?
네.
들어갑니다. 여기다가 컨트롤 V, 그리고 체크하고 복사하는 파일로 대상 파일 덮어쓰기 했더니 다 들어갔죠?
네.
다 들어가셨죠?
네.
다 하셨죠?
네.
예, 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X 칠은 기존에 있는 건 닫아주시고요. 다시, 다시 열어야 돼. X 칠을 다시 열어보세요. 자, 됐죠? 됐죠? 자, 그러면 어떤 게 이제 달라졌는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Shift에서 우리가 아까 C, 어, P, L, R까지 했는데, 만약에, 음, 일단 사각형을 그려보자. 아, Shift R 눌러보세요. 됐죠? 그리고 사각형을 그립니다. 사각형은 뭐 관계없어요. 그냥 그려주세요. 자, 그리고, 어, 여기에 모따기가 있습니다. Fillet, Shift F, fillet 나오죠. 그리고 fillet의, 어, 값은, 어, 십. 자, 그리고 선택해서, 예, 선택해서 십이 돼요, 안 돼요? 되죠. 우리가 안 만들었어요. 안 만들었는데 아까 전에, 어, 선택, 설정한 값을 그대로 집어넣었더니 다 되는 거야. 그리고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렀더니 메뉴가 엄청 많이 떠. 필요한 것들, 우리가 쓰는데 굉장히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들은 선반마다, 어, 와이어마다 우측 메뉴가 달라집니다. 어, 최적화돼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쵸?
네.
예. 마우스 우측 버튼 단축키. 환경 설정도 마찬가지로 마우스를 끌었을 때 이동이 되고. 그쵸?
네.
자, 그리고, 어, 일단 설정에서 저거 돼 있나 모르겠다. 캐드 설정은 내가 했는지 안 했는지, 어, 안 돼 있잖아. 요런 것들은, 어, 설정을 해놓고 다시 저장을 하면 되겠죠. 기존에 있는 데다가 추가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 일월 이일자에다가 마캠 엑스엠 configuration, 어, 파일 이름은 마캠 엑스엠 configuration. 그래서 얘를 컨트롤 X, 그리고 기존 거는 delete 지워버리고 여기다가 컨트롤 V, 그리고 저장.
하면은 얘를 다시 어디다 여러분들 D, D 드라이브에 저장하면 되겠죠. 그러면 똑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앞으로는